오직 예수님, 오늘도 복된 주일을 맞이하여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하고 또 영상을 통하여서 예배하는 여러분들 심령과 삶 속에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차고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저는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로 사십팔 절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이 원하시는 온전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마태복음 일 장, 이 장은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또 예수님의 유년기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고, 삼 장에 가서는 예수님께서 침례 요한으로부터 침례를 받고 또 시험을 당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고, 본문 오 장에서 칠 장까지는 산상수훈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는데, 오 장 일 절에, 일 절에 보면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들의 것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할 때 말씀을 하십니다. 궁극적으로 우리가 가야 될 천국이 하나님의 나라고 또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재하고 있다. 그러면은 산상수훈에서는 하나님의 나라와 나라에 대해서 말씀을 전한 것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관계에 대해서도 우리가 어떤 관계를 맺어야 되는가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오 장 삼십팔 절 이하의 말씀은 하나님의 관계가 올바로 서 있는 사람들은 사람들의 관계도 온전해야만 주님이 온전, 원하시는 온전함에 도달하게 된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사십팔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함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여기서 온전은 완전이라는 단어하고 동의어인데 부족한 것이 없이 딱 채워지는 것이 온전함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 속에 살아갔을 때는 죄악 가운데 거하였다고 하지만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은 우리는 주님이 원하시는, 주님이 온전한 것 같이 우리도 온전한 삶을 사는 것이 마땅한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삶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은 주님이 원하시는 온전한 삶은 어떤 삶인가? 첫 번째로 나를 괴롭게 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그 대적하는 세력들에게 오히려 박해당하지 아니하고 그들에게 유익을 주는 삶을 살아야 된다. 우리 본문 삼십구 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본문 삼십구 절 시작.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주며. 그러니까 우리 인간관계에서 우리를 대적하는 악한 자들에게 대적하지 말고 오히려 그들에게 유익을 주는 삶을 살아라. 세상 사람들은 남을 해치지 아니하는 것이 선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나에게 악한 자들에게도 오히려 유익을 주는 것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참 쉬운 일이 아니죠. 쉬운 일이 아니죠. 오른뺨을 탁 때리는데 왼편을 대줄 사람이 어디가 있겠어요. 또 겉옷을 달라가는데 속옷까지 벗어줄 사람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또 오리를 가져가는데 억지로 심리까지 가주는 사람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세상 살면서 바보 천치까지 살아야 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악한 자들에게 우리가 대적하지 말고 오히려 나에게 악함을 가져다 주는 자들에게 유익을 가져다 주는 것, 그것이 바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고 예수님이 온전하신 같이 우리들도 온전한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하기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오 절 시작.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누구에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인간적인 방법은 쉽지 않지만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또 주님이 온전한 같이 우리도 온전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악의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본문 말씀과 동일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누가복음 육 장에서도 보니까 누가복음 육 장 말씀이 있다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구 절 말씀에도 보니까 이렇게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복을 빌어주라. 그게 쉬운 일이 아니죠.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라. 그것을 오히려 복을 빌어주라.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주게끔 살아라. 이것은 너희를 부르시기에 부르심에 합당한 일이다. 그리고 또 복을 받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은 복음을 전하다가 죽음을 맞이하고 돌에 맞아 죽었던 순교했던 스데반 집사 얘기가 나옵니다. 스데반 집사는 자기가 복음을 전할 때 돌을 맞아서 죽기 이전에 스데반 집사가 고백하기를 죄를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게 구원받는 자, 주님이 원하시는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우리 사도행전 칠 장 육십 절 말씀 한번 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육십 절 시작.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이 말을 하고 순교하고 세상에 목숨이 끊어졌습니다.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돌을 던져서 쳐 죽였던 그 사람들에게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고 하는 스데반 집사의 고백이 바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주님이 원하시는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찬송가 삼백십일 장 일 절에 보니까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내 너를 위하여 몸 벌어 피 흘려 내 죄를 속하여 살 길을 주었다. 너 위에 몸을 주건만 날 무엇을 주느냐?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날 위해 무엇을 주느냐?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 <coughs> 죄송합니다. 인간의 죄를 담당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까지, 피 흘려 죽시까지 그렇게 죽으셨는데, 그러면 너희가 내 피 흘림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는데 너는 무엇을 나에게 줄 수 있겠느냐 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악으로 나를 대하는 자들에게 대적하지 말고 오히려 유익을 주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가까운 나라 일본에서 어느 마을에 있었던 얘기입니다. 그 마을에서 아주 존경을 받는 사람이 한 분이 계셨는데 거기에 다른 사람들이 남녀노소 아니하고 많이 따랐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스승을 따르는 처녀가 갑자기 애를 뵀습니다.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당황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야, 그 뱃속의 애기가 누구냐? 라고 얘기하니까 이 처녀가 엄격결에 그냥 두려워서 대답하기를 스승입니다. 스승입니다. 라고 대답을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그 처녀의 부모님과 동네 사람들이 몽둥이를 갖고 그 존경받는 사람 집에 가가지고 다 집을 다 부셔버립니다. 그리고 얘기를 낳아가지고 네 얘기니까 네가 키워라 그렇게 줘버립니다. 그때 아무 말도 하지 아니고 존경받는 그 사람은 그 얘기를 데려다가 너무나 정성껏 아름답게 키우고 아주 웃음꽃이 떠나지를 않습니다. 몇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이 처녀가 나이가 먹어서 이제 결혼을 하게 됩니다.
결혼을 하고 살다 보니까 모성애가 발동을 해가지고 자기 부모님께 이실직고를 합니다. 사실은 그 선생님의 얘기가 아니고 지금 살고 결혼했던 남편의 얘기입니다. 너무너무 그때는 두려워가지고 제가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모님들이 그 선생님을 찾아가서 두 발을, 어? 두 손을 비비고 잘못했습니다. 용서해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허 웃으면서 하는 얘기가, 그러면서 그 아이를 이제 달라고 하니까 아이들은 친부모가 키우는 것이 최고입니다. 그리고 그 아름답게 키웠던 그 아이를 돌려줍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어떠느냐 하는 얘기가, 모든 것은 다 때가 되면은 모든 것이 드러나게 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한 선생이 누구도 손해보거나 피해자로 만들지 않고 어떤 상황에도 남에게 피해나 손해를 끼치지 않는 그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그도 그런 삶을 살아가는데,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우리가 예수님이 온전한 것처럼 우리의 삶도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악을 대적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들에게 유익을 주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가 가야 될 천국이 예비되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주님이 원하시는 온전한 삶은 어떤 삶인가? 바로 원수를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원수를 사랑한다는 것은 우리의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어렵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한다. 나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는 그런 영혼들까지도 사랑하는 것, 나에게 원수지간이 됐던 사람까지도 사랑할 수 있다는 것. 인간의 생각은 도저히 할 수가 없지만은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성령의 능력에 힘입어야만 가능하게 된다. 왜? 길 가다가 나에게 어깨만 스쳐도 인상 쓰지 않아요. 그게 우리 인간의 본연의 생각인데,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오히려 사랑하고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고, 예수님이 온전한 같이 우리에게 온전함을 요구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원수, 이것은 성경의 원어의 뜻을 보니까 적이, 적대, 미움, 증오를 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러한 원수까지도 사랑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그냥 혼자 하는 것이 아니고 상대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나에게 유익을 준 사람은 가까이 지내지만은 나를 괴롭게 하고 나에게 험담하고 나에게 불이익을 가져다주는 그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이게 성령의 능력으로만 가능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본문 말씀과 똑같이 누가복음 육 장에 보면은 육 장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미워하는 자를
<coughs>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이게 쉬운 일이 아니죠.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를 미워하는 자에게 선대를 대하고 저주하는 자에게 축복을 빌어주며 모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해라. 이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통하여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자에게는 이웃들에게도 이렇게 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 있는 교회들에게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의 말씀에 보면은 원수를 너가 스스로 갚지 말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해주시겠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이게 어떻게 보면 예수 믿는 사람들은 바보같이 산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우리의 삶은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이 아닐까요? 명절을 지내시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좀 내가 먼저 설거지하고 내가 먼저 청소하고 그런다 해서 나만 일 시킨다고 마음속에 미운 감정을 가졌다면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내가 다 버리고 오히려 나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는 사람까지 축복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고 우리를 통하여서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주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통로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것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또한 예수님께서 온전하심 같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사항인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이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육 장 삼십이 절 시작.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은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죄인들도 자기를 사랑하는 자에게 사랑하는 것은 당연한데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온전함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에 보면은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도 이 신앙 전파하리라. 아멘. 우리가 찬송가 많이 믿었죠. 예. 환난과 핍박 중에서도 이 신앙 지켰네. 그, 그 가사입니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찬송 부를 때는 잡 입으로 고백했는데 내 마음속에 뜨거움으로 원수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셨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 나에게 원수로 생각했던 그 사람까지도 사랑으로 실천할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광주의 어느 교회 장로님의 간증입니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특수부대에 입대해가지고 군 생활을 하다가 사격장에서 사격을 하다가 사격을 하는데 다른 사람의 오탄으로 해가지고 자기가 총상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병원으로 후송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휴가 나와서 가끔 하는 얘기가, 내가 우리 부대에서 사격 일 등입니다. 그런데 중사, 직업군인 중사 한 사람이 있는데 그분이 한 번만 나한테 사격대에서 양보해 주라 했는데 나 양보는 못 해주고 또 일 등 해버렸다고. 그 얘기를 들어서 아, 이것은 고의성이 있었구나 라고 해서 부대에서는 수사를 벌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는 아들이 생명에는 지장이 없어서 점점점 회복이 되어갑니다. 그때 자기 아버지에게 하는 얘기가 아들이, 아버지, 그 중사 분을 용서해 주세요. 그분은 참 어렵게 사는데 만약에 이번 일이 그대로 다 드러난다면은 그분 살 길이 막막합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들었더니 장로님이 마음은 꿀떡같이 그냥 법대로 처리하라고 하고 싶지만은 아들의 간곡한 부탁도 있고 그래서 부대를 찾아가지고 오발로 인해서 그런 걸로 하니까 수사 중지해 주라고 그러면서 다행히 그 중사가 제대하는 걸로 해서 모든 일이 마무리가 돼서 끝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중사가 사회에 제대해서 회사에 다니면서 열심히 살아서 예수님을 믿게 되고 이 장로님을 친아버지처럼 섬기고 살아갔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우리가 인간적인 생각은 내 아들을 그렇게 고의적으로 총상을 입게 했다는 그 사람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지만은 이 장로님은 그러면서 사랑의 실천은 사람을 변화시켜 구원시킬 수도 있으며 우리에게 더 큰 기쁨과 행복을 가져다 준다고 간증을 합니다. 원수를 사랑으로 품고 한다면 그 사람이 죽어가는 영혼을 살려서 하나님의 백성 삼아줄 수 있는 길이 열릴 것이다. 우리가 잘 아는 손양원 목사님도 자기의 두 아들을 죽였던 원수, 원수를 자기의 양아들로 삼아서 신학교 보내서 목사로 만들었던 분이 손양원 목사입니다. 우리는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것이 성령의 능력에 힘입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온전한 삶인 줄로 믿습니다. 이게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다. 오늘부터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추스려서 나는 세상 가운데 살고 있지만은 하나님의 자녀이다는 것을 망각하지 아니하고, 그러면은 세, 세상 사람들하고는 뭔가가 다르게 살아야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악으로, 악으로 대적하지 말고 다른 사람이 오히려 유익을 주고, 두 번째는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주님이 원하시는 온전함에 동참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까 영상에 봤죠. <coughs> 건강히 사는 사람이 하루아침에 전신마비가 되어버렸다는 얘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 <clears throat> 큰 일이 있어갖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큰 사고가 나가지고 구사일생으로 살아난 것만 기적이라고 생각하고 살고, 모슬병에 걸려서 하나님의 은혜로 치료 안 받은 것 그것만 기적이라고 하는데, 내가 사고 나가지 아니하고 아프지 아니하고 사는 것이 기적 중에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 <coughs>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프지 않고 사고 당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것을 드릴 수 있고 헌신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갖고 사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아멘. 꼭 사고가 나가지고 사고 다음에 수습이 되어가지고 내가 살아났다. 그것만 기적이 아니라 우리가 정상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기적 중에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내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실천하고 사는 거 머리로만 알고 깨달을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심장에서 뛰어서 삶으로 실천하는 그러한 삶을 통하여서 주님이 원하시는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악을 대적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유익을 주고 또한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사랑을 실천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면은 어떠한 축복을 허락해 주시느냐. 본문 우리 사십오 절 한번 읽어봅니다. 사십오 절 시작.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십니다. 아멘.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게 해주시다. 얼마나 멋집니까? 저는 우리 아버지가 군대가 있을 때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저는 아버지의 그 도움을 별로 받지 않고 큰 것 같, 성장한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동생들이 너희가 되는데 동생들은 더 그렇겠죠. 막내가 열다섯 살 차이 나니까. 그러니까 그렇지만은 전능하신 하나님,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분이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신다. 즉 천국 백성 삼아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는 말 그대로 아버지입니다. 아들은 그 아버지의 영광스러운 신분과 모든 특권을 현재도 받지만은 미래도 받는 것이 아들입니다. 즉 구원받게 해주시겠다는 얘기입니다. 천국 백성의 상속자가 되게 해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보면은 그를 믿는 자마다 영접하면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되는 권세를 주신다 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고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 하나님의 권세를 얻게 된다. 어떤 자가, 즉 이웃에게 악을 대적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가져다주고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사랑에 실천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천국 백성 되는 그런 축복을 허락해 주셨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에도 보니까 천국에서는 늘 주님이 함께해 주시겠대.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우리가 가야 될 천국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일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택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빼앗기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니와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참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택한 하나님의 백성은 결코 빼앗기지 아니하고 버리지 아니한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또 천국에, 천국에서 영원히 천년 동안 왕노를 하는데 계시록 이십 장 사 절의 말씀에는 예수님을 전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하는 자, 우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살아서 살아서 하나님과 함께 천년 동안 왕노를 하는 그런 축복을 허락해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영원히 천국에 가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복을 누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산상수훈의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 이하의 말씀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그 이후에 이웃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악을 대적하지 말아라. 오히려 유익을 주는 삶을 살아라. 두 번째는 원수까지도 사랑해라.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라. 힘들다. 성령의 능력으로 원수까지도 사랑해라. 그래야면은 하늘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 되는 택함받은 천국 백성이 되어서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러한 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주님이 원하시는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주님이 온전하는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깨달아 그 온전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악을 대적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유익을 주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또한 원수까지도 사랑하여 사랑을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천국 백성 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이 우리의 삶 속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적은 것 하나도 삶으로 실천하여 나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서 죽어가는 문 영혼들을 주님의 품으로 인도하는 데 쓰임받는 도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